현재 전주 영어지점에서 일하고 있는 교사 최수지입니다. 제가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아무래도 고객 만족과 회원 만족이라고 생각합니다. 핀덴하는 친구들은 어, 핀덴 투 같은 경우에 펀카드를 코팅을 해서 이제 아이들에게 이렇게 플래시 기법으로 매 순간마다 하다 보니까 어, 영어에 자신감이 없고 흥미가 없는 친구들도 내가 직접 발화하는 모습을 스스로 느끼면서 더 자신감도 붙고 흥미도 붙어서 그렇게 해서 이제 회원 만족이 되는 경우도 많이 신경 쓰고요. 그런 모습을 엄마가 직접 보시니까 효과적으로도 되게 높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셔서 만족하는 부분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. 디킨스 같은 경우에는 숙제 시트를 제가 만들어서 한 달짜리 숙제 시트에서 요일별로 제가 해야 될 숙제들을 배분하는 이제 숙제를 적어주는 방법인데요. 그렇게 하면 아이들도 몰아서 하지 않고 혼자서 할 수 있는 습관을 기르게 되고, 어머님들도 이제 아이들과 숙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이 조금 더 편안해지고 좀 구체적이어졌다, 이렇게 해서 만족을 하셨던 것 같습니다. 어, 제가 교사 생활을 한 지 오래되진 않았지만 아이들이 매 순간순간마다 그냥 내 조카다, 내 가족이다 라는 생각을 하고 좀 더 저도 마음이 더 열리게 되고 이제 어머님들과도 진정성 있게 상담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인 것 같습니다.